우리가 비록 노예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포로 귀환을 하게 하시고 성전과 성벽을 보수하며 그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 자들로서 하나님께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기도하는 것이죠. 전에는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방 민족과 결혼함을 통하여 이방 백성들의 더럽고 가증한 우상숭배와 악한 행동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모든 땅이 더러움으로 가득 채워졌음을 경고하시며 너희의 딸들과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과 결혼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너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자신들의 민족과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을 버린 것이죠. 우리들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셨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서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배반하고 배신하는 것은 짐승만도 못한 자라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이방 백성들과 결혼하는 자들, 하나님이 우리가 지은 죄보다 벌을 가볍게 내리셔서 그런 것일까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자비를 그렇게 쉽게 간과해도 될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신 진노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도 남김없이 다 쏟아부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아니었다면 한 사람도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자, 짐승만도 못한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여 다시금 주님의 율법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